자, 2019년 서울문학기행 박태원의 천변풍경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쭉 살펴보고 7시에 또 다시 천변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태원이 이제 그 우리나라 근현대 문학가의 2세대 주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이광수, 염상섭, 현진건 이런 김동인 이런 분들의 이제 1세대 작품들을 굉장히 어릴 때부터 굉장히 감동으로 이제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문학에 심취해서 책에 이제 보시면은 뭐 너무나 거기에 심취해서 밤을 새워서 읽고 그리고 이제 끙끙거리면서 자기도 뭔가를 이제 써보려고 했겠죠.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계속 하다 보니 나중에는 굉장히 시력이 떨어져서 나중에 후회하는 또 그런 장면들이 또 나오기도 합니다. 박태원이 도시에서 자란 도시 청년이죠. 그래서 춘원 이광수가 아, 자네는 도시에서 자라났으니 도시에 관한 글을 쓰는 것도 좋을 것 같네라는 그런 또 충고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춘원 이광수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박태원이 그 영향을 받았는지 이제 나중에도 계속 이제 지속적인 관계를 갖는데, 예를 들어서 소설가 구보씨 일일이라는 이제 그런 책을 내면서 그 서두에 이광수에 바치는 글을 이제 쓰게 되죠. 그래서 가르침을 받아옵기 10년, 이제 이룰 저의 첫 창작집을 세 번 절하와 삼가 춘원 스승님께 바치옵니다라는 글을 쓰게 되고요. 그다음에 또 화답을 또 춘원 이광수가 박태원의 천변풍경을 보면서 이 글은 정말 그 시간과 장소를 떠나서 길이 빛날 작품이다라고 하는 글을 또 천변풍경의 그 서두에 또 남겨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맺고 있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요란하던 빨래터도 지금 당장은 방망이 소리 하나 들리는 일 없이 10여 명이나 모여있는 빨래꾼들이 바로 약속이나 한 듯 얼마 동안은 입들을 봉하며 애달프게 조용하기만 했답니다.
예, 잘 들으셨죠? 맞아요. 지금 천변풍경에 등장하는 세속적인 인물들이 사실은 다 여기에 와서 지금 바람을 지금 피우고 있죠. 그래서 민주사, 뭐 강가, 만도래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여기에 그런 여러 가지 카페나 술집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있던 장소여서 천변풍경에 사는 그런 안악들이나 그 새로 시집온 그런 세댁들에게는 굉장히 원수 같은 그런 공간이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공간을 또 이용하는 그런 그 소년이 이제 창수죠. 그래서 창수가 처음에 등장할 때는 굉장히 어리숙하게, 그쵸, 여기에 있었던, 그쵸, 화신상에 화신백화점을 보고 넋이 나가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점점 이 관철동을 드나들면서 세속적이고 그리고 퍽이나 셈이 빠른 그런 아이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종로 2가의 어떤 그런 이 관철동이란 공간이 이 소설 속에서 그런 곳으로 비춰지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요 길을 따라서 이제 쭉 내려가실 건데, 그러니까 이 주변이 아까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1930년대에도 굉장히 한 4층에서 5층짜리 그런 그 건물들이 쭉 나란히 있었고요. 그래서 뭐 서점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뭐죠, 음악 그 악기를 파는 악기상이라든가 옷가게라든가 그런 것들이 즐비했던 그런 공간이고요. 사실은 요 보신각이 있던 요 자리가 사실 동일은행이 있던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창수도 한약국을 나와서 이 길을 따라서 아마 이 큰 대로를 따라서 이제 갔을 거고요. 그래서 이 이가의 이 도로는 굉장히 근대화적인, 그래도 경성에서 근대화, 이 북촌에서 근대화적인 그런 거리라면 우미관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우미관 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미로 같고 조금은 지저분하고 조금은 시끄러운 그런 공간이었을 것을 상상하면서 한번 이 길을 따라 쭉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시인 이한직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여기에 전쟁이 난 다음에 여기를 인민군들이 북으로 올라가면서 다 태워, 2가부터 4가까지를 다 불태우고 그래서 밤새도록 불이 탔다고 해요. 하고 가는데, 그리고 나서 여기에 와서 이제 회고한 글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원색의 깃발들이 즐비하게 들어선 이 골목 안에 한 발자국 들어서면 다음 순간부터 소년들의 마음은 절로 뛰기 시작한다. 10전짜리 백동전 하나 들고 활동사진을 구경하고 난 다음에는 맞은편에 있는 풍미당이라는 식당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화만두를 사 먹는데 우동이건 짜장이건 오전이었다. 멀지 않은 개울창에서 발산되는 메탄가스에 메탄가스가 코를 찔렀다. 가슴 뛰는 영화를 보면서 또 보고 나와서 이 주변에서 풍미당이라는 데서 국화빵도 하나 사 먹고 하던 곳이 이제 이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불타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해방 후에 최초의 도시계획으로 설계된 지역이 관틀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면 종로 2가와 3가 4가로 지나갔을 때 골목 구경이 굉장히 다른 거를 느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는 굉장히 반듯반듯하죠. 격자의 그런 도로로 그때 다 불타고 지어진 건물들이라면, 이제 저쪽에는 6.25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후죽순으로 모인 사람들이 예전에 있던 그런 방식으로 그냥 지어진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여기를 이제 건너셔서 베를린 광장으로 여기 다리를 건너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오신 곳은 세운상가 이제 유적지라고 해서, 사실은 이제 이 지역이 그 일제강점기 때는 소개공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가 막 이렇게 폭격을 하면 화재가 나지 않도록 이 공간을 이제 비워둔 그런 공간이었어요. 이제 2008년경에 이제 다시 여기 도시 계획을 하면서 이제 이 종묘에서부터 남산까지 이 종묘에서부터 초록띠 공원을 조성하자. 그리고 이 현대상가를 이제 이렇게 부수고 땅을 파다가 보니까 이 아래 이런 집터들이 막 발견이 된 거예요. 동강무늬 기와 조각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제기들도 나오고, 뭐 청동 그 제기들, 청동 화로, 다음에 그 천자가 새겨진 전돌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일반 그 서민들이 사용하기는 좀 어려운, 그래서 이 공간이 아마 이제 그 조선시대 때는 그 5부, 그러니까 그 5개의 부로 동서 남북, 다음에 가운데 중앙 이렇게 5개 부 52방으로 나눴는데, 여기가 중부 가나 터가 아닌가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냥 요 지역의 바닥이 저 아래 저 9번이라고 써 있었던 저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화층이라고 하는데, 문화층이 뭐냐면 사람이 살았던 흔적을 우리가 이제 문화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층이 거의 9개에서 10개씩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맨 처음에는 여기가 이제 습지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부엽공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뭐 나뭇잎이라든가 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져가지고 이제 기초를 닦아서 이제 관아를 지었겠죠. 그런데 여러 가지 일이 생기면서 그 건물이 헐리고, 이제 지금 같으면 이제 헐린 건물을 걷어내고 다시 건물을 짓지만, 예전엔 그러지 않고 그 위에다가 계속 그냥 건물을 계속 지은 거예요. 그래서 요 터에서 거의 34개의 그런 집터가 이제 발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층을 살펴보니까 거의 9개의 문화층이 저기 보면 시간의 축적, 그래서 토층 이야기라고 이제 나와 있죠. 그래서 청계천변의 어떤 역사가 저 그 흙 토층의 단면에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쭉 보시면 거기서 이제 막 백자 도자기도 발견이 되기도 하고, 근데 왜 이렇게 층이 많냐면 여기가 이제 청계천변에 가까이 있으니까 이제 물이 범람하면 집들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아니면 불이 나거나, 여기가 이제 막 오밀조밀하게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불과 이 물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난리가 날 때마다 이제 하나씩 층들이 이제 생겼는데, 저 5번 층에서는 보면은 굉장히 두터운 그런 그 뭐죠? 나무를 태우고 난 그 검은색 그런 층이 발견되는데, 그 층은 여기뿐만 아니라 이 종로 이 지역의 땅을 파면 그 층이 다 발견되는데, 그게 바로 임진왜란 때 다 타버린 그런 재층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조선 전기의 층에서는 이제 백자 가 이제 또 발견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3번, 2번, 1번이 이제 근현대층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걸어왔던 천변의 높이랑 원래 높이는 거의 이제 비슷한 거를 사실은 볼 수가 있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셔서 저희가 이제 이 청계천 주변 일대를 한번 바라보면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바람이 휙 부니까 보목전 주인의 민머리가 후리하던. 아, 얼마나 통쾌했는데. 야, 너 그걸 봤어야지. 아, 진짜 뭐하고 있었냐.
너무 아쉽다, 아쉬워. 아유, 여기 보고 있었지. <laughs>
그때 점룡이 엄마가 아주 못마땅한 얼굴로 나타나네요.
네, 점룡이 엄마.
자, 점룡이 엄마. 네, 점룡이 엄마.
네, 엄마, 하여튼 점룡이 엄마. 예, 예, 예.
자, 점룡이 엄마께서 아이고, 아이고 인석아, 네가 그렇게 밤낮 축수를 들더니 그렇게 막 기도를 했었더니 기어이 그 어른 모자가 개천이 빠지고 말았잖아. 아이고 인석아, 아이고 어쨌거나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아, 그 어른 모자는 개천에 잘 빠지는데 아, 내 개는 왜 그렇게 죽으라고 안 빠지노? 아유, 언제 내 차례가 올란가 모르겠어. 아이고 진짜 오늘도 개돈 내는 날인데 아유 언제 빠질지 진짜 모르겠네. 맨날 개돈만 뽑기도 하고.
빠져야 할 텐데.
아유 진짜. 여러분 오늘 내 저 개돈 내러 가는데 개돈 빠지겠어? 아이고 <laughs> 한번 가봐야겠네요. 아이고. 점령 엄마는 돌다가 돌다가 결코 빠지지 않는 개돈을 내러 오늘도 수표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변의 구경꾼들은 얼마 동안 좀처럼 흩어지지 않네요. 왜일까요? 중산모를 삐뚤음이 쓴 깍정이 녀석이 바로 흥에 겨워 채플린 흉내를 내는 꼴이 제법 흥미있었던 까닭입니다. <laughs> 모자도 주웠겠다. 어디 채플린 흉내나 한번 내볼까? <laughs> 아유, 모자를 쓰고 어떻게 하더라? 돌리면서. 아이고, 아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인사나 합시다.
아이고.
입춘이 내일 모레라서 그렇게 생각하여 그런지는 몰라도 천변을 가득 메우는 대낮의 햇살이 참으로 참으로 따뜻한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너무 수고하신 우리 신수경, 예, 스토리텔러, 예, 선생님께 한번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너무 오늘 수고하셨고요. 예, 맛깔스럽게 장면을 연출해 주셔서. 근데 이 천변 풍경을 쓴, 예, 박태원의 시선이 마지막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좀 지저분하고 굉장히 그런 공간이지만 그 안에서 따뜻함과, 예, 봄 햇살과 같은 그런 아주 유머스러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아마 사람들을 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저도 이 옥상을 내려가서 천변으로 내려가면, 예, 다른 사람들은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예, 잘 살펴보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천변 풍경 괜찮으셨나요? 예, 예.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